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앵그리버드2 Surprise motherfuckers! 설마 이런 때 요런 플락 가지고서는 일도 킹패를 조질 생각은 아마 못하셨겠죠? <laughs> 예, 맞아요. 사실 할 없어가지고 안 하고 싶긴 했는데, 근데 뭔가 얘네들은 갑자기 그냥 미친듯이 <laughs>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요. 예. 때마침 모자 이벤트도 떴겠다. 다 모진 못하더라도 결국엔 이 넘치는 호기심을 주체 못하고 한번 조져보러 가게 되네요. 이거 참. <laughs> 뭐 긴 말 필요 있겠습니까? 들어가야죠. 사나이가 칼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지. 뭐 무를 썰든 당근을 썰든 아니면 뭐 우엉을 썰든, 그죠? <laughs> 사실은 이거 할 없는 플락 중에 그래도 맨 처음, 아니 소닉 모자 세트 빼고서는 맨 처음 써먹어보고 싶었던 거는 사실 따로 있기는 했었거든요. 그 어떤 거냐면은 애쉬르 신조 모자 세트 수혜자 얘네들 싹 다 데리고서는 그래놓고서 한번 깨보고 싶었는데 걔네들 빼고 결국 첫 주인공은 얘네들이 되네요. 예. 결국엔 저도 넘치는 호기심을 주체 못하고 결국 이렇게 <laughs> 해버렸네. <laughs> 아니 뭐 그래도 이렇게 버라이어티하게 하는 거 말인데 좀 더 이런 게 어쩌면 더 진정한 버라이어티이기는 하죠. 나름 좀 둘러대긴 하자면은 솔직히 이렇게 좀 다양한 플락 갖다가 서는 막 일도 킹패 조지고 이러는 것도 앵그리버드2 하는 알잖아. 앵그리버드2 하는 유튜버들 중에서는 나 말고 누가 해요? 안 그래? 응? 물론 뭐 할이 최애라서 웬만해선 잘 안 빼긴 하지만 뭐 그래도 가끔은 이런, 아주 가끔씩은 이렇게도 좀 해주셔야. 저번에 소닉 모자 세트부터 좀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어쩌면 좀 더 뭐랄까 이제 버라이어티 색채는 좀 더 부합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 드디어 넘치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예, 저의 어쩌면 또 하나의 정체성을 포기하게 되는 게 좀 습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의 좀 더 큰 정체성인 그 버라이어티한 앵그리버드2, 그거를 위해서라면 이까지 희생쯤이야. 오늘만큼은 좀 이러고 싶습니다. 예, 오늘만큼은요. 어쩌면 나중에 또 언젠가 어쩌면은 목요일이라든가, 왜냐면은 토르 아무래도 에시르 신족 이거가 좀 북유럽 신화 느낌이잖아요. 북유럽 신화 하면은 또 대표적인 신이 누굽니까? 토르잖아요. 생각보다 농경의 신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그 신의 이름에서 대놓고 유래한 게 목요일이래요. Thursday. 그래가지고 어쩌면은 그것까지 좀 <laughs> 기념 있는 저 시기까지 좀 챙겨서 하자면은 왜 이래. 나 이래봬도 이런 거 갖다가 이래저래 조합 맞춰서 하는 거 이런 거 내 앵버투에서가 아니면 못한단 말이에요. 네, 쓸데없는 얘기 참 많이 털어놓긴 있습니다. 그래도 앞으로도 가끔씩은, 아주 가끔씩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좀 더 버라이어티함을 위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보스 들어가도록 하죠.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요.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이런 버라이어티한 플락으로다가 일도 킹패를 버라이어티하게 조지는 것도 제 방송에서 아니 제 유튜브 채널에서 아니면은 볼 수 없는 진귀 명귀 진품 명품 같은 광경입니다. 암튼 그래서 445고요. 445인데 이 새끼는 그러면은 어떤 새끼일 것 같느냐. 사실 첫 방만 딱 봐도 느낌이 오긴 왔어요. 라스에그가스 두 번째 보스 같습니다. 게다가 이거 왜 이래요. 다년간의 보스전 연구 경험이라든가 이런 걸로 갖다가 이렇게 첫 방만 딱 봐도 보스 간혹 마치고 하는 거, 이러는 장면 이거 어디 가서 흔히 볼 수 있는 거 아닙니다. 제 유튜브 채널에서만 볼 수 있는 거예요. 영광인 줄 알라 운 것들아. 어쩌면은 부활절 당일에는 또 부활절 노음 모자 세트 수혜 조합으로다가 거기에도 할 없거든요, 사실은. 그렇게 해볼 수도 있겠고요. 근데 왜 이렇게 존마리가 존나 많이 쳐남는 거죠? 꺼져 이 심새야. 그래요. 뭔가 참 더럽게 많은 것 같네. 뭔가 더럽게 많은데, 어? 잘 되지 그럼. 씨앙놈아 꺼져. 아따, 뭔가 여기서 테렌스를 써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좀 불길한 예감이 벌써부터 습하게 들죠. 근데 이게 라스에그가스 두 번째 보스가 맞다면은 하필 안 남았네. 씨. 하필 안 남아서 그런데 여기는 어쩌면 테렌스보다는 마틸다가 어쩌면 좀 더 수지 맞을 수도 있어요. 라스에그가스 2번이 제 예상대로 맞다면은.
걔가 좀 더 편할 수도 있다고. 테렌스보담도 뭐 굳이 아껴오라니까는 테렌스 아껴오긴 하겠지만. 아까도 이게 너무 잘 터져가지고. 이거 봐라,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라스에그가스 2번이 떡하니 나올 줄 내가 알았다고요. 응? 멍청한 새끼! 뭐라는 거야 이 새끼가. 여기 근데 가면은 된다 된다 된다. 됐어 됐어 됐어. 곰땡이. 아, 저기로 가는구나. 저기로 간다면은 타고 굴러 떨어지면은 또 굴러 나오겠고, 그죠? 아, 그래. 저기로 굴러 떨어져도 뭐 나쁠 건 없지. 그래서 다른 구멍으로 굴러 떨어져도 뭐 나쁠 것은 없습니다. 어쨌든 아웃시키면 그만이니까요. 에이, 불스야, 너는 상황 다 끝났는데 왜 굳이 나오고 자빠졌니? 응? 어쨌든 용가리 브레스답게 스트라이크. 자고로 size does matter란다 motherfucker야. <laughs> 아니다, 이렇게 말했. 맞다, 원래 대사는 이거였지. 자고로 size does matter란다 존마나. <laughs> 자, 기분 좋게 패닉 조지러 가봅시다.
어? 그 잘 치시다는 부메랑 새끼는 어디다 팔아먹고 왔으죠?
아, 오늘은 그냥 휴가 보냈다. 그건 그렇고 내가 이 타이밍에 계속 쉰다고 해놓고서는 갑자기 컨텐츠 건질 거는 몰랐을 거다. <laughs> 왜 당황했냐?
아니, 멍청하게 핸디캡 매치는 왜 준비해서 왔으죠? 아주 쓸데없는 짓이죠.
오, 그래? 과연 언제까지 그 허풍 이어갈 수 있을지 두고 보도록 하겠다. 그런데 첫 탄부터 이거 패닉이, 오늘 패닉이 첫 번부터 뭔가 빡셀 것 같습니다. 첫 번부터 빡셀 것 같아요. 이 새끼 뭔가 함보디아 마지막 보스 같아요. 네, 이 새끼 뭔가 대단히 함보디아 마지막 보스일 것 같은 확률이 95.67% 확실해 보입니다. 이 새끼는 형태가 존나게 빡세거든요. 어디 깔끔하게 그래도 내서 그렇지 저거 아마 빠끄단 안 나왔었으면은 좆될 뻔했어요. 그래. 내가 예전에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으차 요렇게 해서 저 뒤쪽을 갖다가 어떻게 처리를 잘 했었던 것 같은데, 뭐 쟤는 알아서 어떻게든 되게 놔두고요. 일단은 요쪽을 좀 처리해 주도록 합시다.
예, 95.67% 확률로 함보디아 마지막 보스일 것 같죠. 이 새끼는 피통 까는 놈이에요. 함보디아 마지막 보스는. 그래서 스텔라는 굳이 썼고 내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. 이럴 줄 알았어요. 함보디아 마지막 보스 이 자식일 줄 알았습니다.
족발 새끼, 병신 새끼?
그게 무슨 이제는 돼지왕국의 럼블이란다 참. 염불이라도 되는 것이냐? 그래 좋다. 염불이나 외거라 이 돼지 뚱뚱보 새끼야. 아니 돼지갈비라고 해야 되나? 그죠? 아 그러고 보니 돼지갈비는 어느 지역이 맛있더라? 그죠? 그게 또 좀 이제 보니까 약간의 의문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마틸다 몸통으로다가 갈겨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뭔가 걸릴 것 같으니까 멜로디로다가 우선 간을 좀 봐주도록 합시다. 후추탄 쳐먹어라. 후추팜 네이팜탄 쳐먹어라. 아 괜찮습니다. 피통 이 새끼 거의 다 까였어요. 더군다나 우리는 아직 탄알이 많습니다. 원본은 6첫방인데 다행히도 이게 단축 버전으로 나와서 그것도 존나게 많이 단축 버전으로 나와가지고 그냥 뭐 겁나 쉽게 깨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최후의 빠끄다자스로 마무리. 아우! 끝. 다음에는 이런 쭉 미끄러지는 옵션도 그냥 생략을 할까? 계속 듣다 보니까는
아예 그냥 더빙 자체를 생략하는 건 어떠죠?
가끔 그러고 있잖아 병신아. 그리고 야, 더빙 생략하면 그거 무슨 맛으로 보냐?
어쨌든 덱 더빙하는 맛으로 보지는 않을 것 같으죠?
이 새끼가? 야 이 새끼야, 나 안 그래도 어젠가 엊그젠가 그때 데카님으로부터 의뢰받아가지고 데스노트 더빙하고 온 인간이야. 어? 사신 류크 역을 얼마나 기깔나게 소화를 했는데, 아니 그보담도 정말이지 후기식으로다가 더 솔직하게 말하자면은 거기서 데카님이 L 역할을 맡았는데 솔직히 L 역할은 그 음침한 놈 L 역할은 솔직하게 후기를 말할까? 내가 더 잘했을 것 같아 뭔가. <laughs> 데카님 미안해요. 어쨌든 다음에도 또 흥미있게 해볼 수 있는 거 있으면은 무조건 적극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. 아니면 나는 나중에 그러면 데스노트 그때 그 영상을 갖다가 아주 통째로 더빙을 한 장면을 올려볼까? 통째로 더빙을 한 영상을?
뭐 그 전에 엘소드의 애드 더빙을 한번 해보긴 해야겠지만 이거는 스텔라보담도 강한 충격으로 로켓까지 터뜨려주면 더 좋을 것 같으니까요. 앵버트 7년차의 짬바 강의입니다. 메모하세요. 근데 이 새끼 뭔가, 아, 호고타네요. 호고타 1번입니다. 나 중간에 이 새끼 보고 호고타 3번인가 했었는데. 어서와 족밥들! 그래, 어서와라 족밥 새끼야. 잠깐만요. 이게 그 라스에그가스 2번에 호고타 1번, 그리고 좀 전에는 어딘가의 마지막 보스였던 것 같고, 뭔가 이렇게 되고 보니까는 왜 이렇게 역핸디캡 매치를 치르는 것 같냐? 약간 기분이. 뭐 기분 탓이리라, 예, 기분 탓이리라 믿겠고요. 꺼져 이 새끼야.
참 쉽죠? 돼지 살려.
아우, 방금 거는 근데 너무 내 저식이, 내 원본 내 본래 저시기가 너무 좀 짙었다, 그죠?
그니까 내가 더빙 자체를 아예 생략하라고 했지 않았으죠?
닥쳐.
응, 무지개 반사죠? 다음엔 아, 뭐
다음에야말로 넌 진짜로 끝났으시형 아닌가?
왜? 어떻게 알았으시오?
멘트 뻔하지 병신아. 아니 지도 멘트력이 지랄 같으면서 누구한테 지랄이야. 누구한테 더빙을 하라네 말하네 지랄이야 이 멍청한 새끼가. 그래. 안 그래도 좀 전부터 뭔가 3번 보스 뜰 것 같다 했었는데 이 새끼는 뭔가 에그집트 3번일 것 같네요. 제발 아직. 그렇지. 됐어. 퍼펙트. 중간에 버블스 몸뚱아리 안 터진 게 참 다행이네, 그죠? 요때는 저거를 척키로 처리하지 말고 저 위쪽을 갖다가 레디로 처리해요. 그러기 위해서 턱도 깎고 밑도 처리할 겸 여기서 테렌스를 쓰는 겁니다. 아, 잠깐만. 근데 에그집트 3번이면 버블스로다가 처리하는 게 더, 버블스로다가 한방 터치 시키는 게 제일 편하잖아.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뭔가 에그집트 3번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에그집트일 것 같은 냄새가 좀 시게 나니까 버블스를 아껴갑시다. 여기선 버블스를 아껴가자고요. 아까 멋 모르고 한번 써버려가지고서는. <laughs> 아씨, 근데 이러면은 좀 귀찮은데. 버블스는 이제 또 아껴가야 돼요. 중간에 썼다가는 보스전에서 제일 필요한 보스방에서 안 나와 있을 수가 있다고. 이게 참. 또 차라리 스텔라가 낫습니다. 죽여. 아, 이 새끼. 꺼지라고 이 좀마나. 자, 이때도 버블스 절대 아껴요. 차라리, 아, 아니다. 멜러디 먼저 써도 되려나? 어쨌든 멜러디를 먼저 쓰든 척키를 먼저 쓰든 아니면은 나중엔 또 빠끄단을 써버리든 어쨌든 버블스는 일단 아껴놓고 가봅시다. 이 새끼 뭔가 에그집트 3번일 것 같은 냄새가 존나게 시게 나니까요. 자, 그렇게 뒤쪽 전선까지 함몰. 보스야, 정체를 밝히거라. 밝히지 않으면 구워서 먹으리. 내 이럴 줄 알았다 이놈아. 이럴 줄 알았어요. 에그집트 3번 딱 될 줄 알았습니다.
족밥 새끼, 병신 새끼?
응, 어서와 좀마나. 한방 컷당할 준비는 되었느냐? 바로 그냥 속전처형식을 속행하도록 하지요. 컷! 뭐야 이거 너무 쉽잖아. 아니 뭔가 오늘은 좀 기습적으로 건진 거고 할도 안 데려온 상태에서 기습적으로 했는데 뭔가 상쾌하네요. 이상하게. 그죠? 나 뭔가 이 일명 드래곤 플락이라고 명명한 이 플락, 뭔가 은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가끔 가다가 한번 써먹기도 해보면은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
그럼 아예 그냥 부메랑새 버리시던가?
오늘만 반짝 휴가 보냈다 멍청아. 아, 걱정 마십시오. 그래도 저는 하를 버리진 않을 겁니다. 이따가 부트캠프에서는 데려갈 거예요. 내가 괜히 풀로 팍팍 키워놨겠어. 오늘만 그냥 뭐 아주 넘치는 호기심, 아니 호기심이라기보다는 좀 이 플락 뭔가 써보고 싶은 충동? 그거를 갖다가 이기지 못했어서 그렇지. 나중엔 아마 그러면 카러플에서 토르 생일이라는 8월 3일인가? 그때 내지는 그때 주가 껴있는 주 목요일쯤에 한번 애쉬르 신족 플락을 한번 써보든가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네요. 어쩌면은 그때 또 이렇게 써보고 싶은 생각이 좀 들면은 어쩌면? 아무튼 더 길어지기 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를 빨리 좀 데려와야 될 것 같아요. 예, 기습적인 surprise motherfucker 같은 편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낙파!